자, 첫 번째 제나라의 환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의 환공은 관중과 포숙아의 도움으로 패자가 됐다. 그러니까 으뜸이 됐다는 거죠. 패자가 되어서 651년에 BC 651년에 규구에서 제후들을 모아서 회맹을 했다. 말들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태공망 여상은 우리가 이 R는 누구죠? 강태공입니다. 강태공. 쭉 내려가다가 13대, 후손의 13대면 희공이 나와요. 이때부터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희공과 여기서 주인공은 환공이에요. 환공. 환공인데 양공이 중간에 있고요. 자, 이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관중과 포숙아 이야기도 나오니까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희공의 세 아들. 자, 희공의 세 아들이 있어요. 그런데 희공은 동생의 이중년이라는 동생이 있었대요. 그런데 죽자 그 아들 무지, 이름도 참 독특하죠. 무지, 알지 못한다. 무지를 태자, 제와 같은 대우를 해주라. 그러니까 조카죠. 조카. 자기 동생 이중년의 아들 무지, 즉 자기에게는 그 조카를 자기 아들 첫째 아들과 같이 대우를 해주라 라고 명을 합니다. 어쨌든 무지가 나와요. 여기서. 이거는 뭐다? 조카죠. 결국은 조카. 두 번째 아들 세 명을 볼 텐데 제하라는 아들이 있고요. 규라는 아들이 있고 소백이라는 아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장자 상속제 때문에 제하가 누구죠? 당연히 태자가 되죠. 태자. 그런데 소백이 이제 문제가 된 거예요. 소백이 자기가 야심이 커요. 내가 제하, 형, 태자를 물리치고 내가 한번 왕이 되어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소백에게 누구냐면 그 스승이 누구냐면 포숙아가 있었대요. 포숙아. 포수, 관중과 포숙아 할 때 그 포숙아예요. 포숙아에게 내가 왕이 되고 싶다라고 속마음을 밝히죠. 그러니까 아니다, 참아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왜 그런 거 아니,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이야기하는데 꼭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자, 자기의 큰형이 제하잖아요. 근데 누나가 뭐냐면 친누나예요. 친누나 누구냐면 문강이에요. 문강. 문강이 큰형과 누나가 연을 해요. 근친상간까지 합니다. 근데 이것을 소백이 알아요. 그리고 나중에 문강이 노나라 임금에게 시집을 가요. 이게 이제 사단이 되는 거죠. 시집을 가고 그렇게 돼요. 그리고 아버지가 희공이죠. 아버지 희공이 죽고 나서 이 제하가 왕위를 물려받아서 양공이 됩니다. 양공. 자, 이건 제하죠. 제하가 왕위를 물려받는데 이때 태아 입장에서는 불만이었던 게 뭐냐면 자기의 사촌이죠. 무지가. 그동안 왜 무지를 그렇게 자기와 동등하게 대우를 해줬냐. 물론 아버지 입장에서는 동생이 죽었기 때문에 아버지가 없기 때문에 이 무지를 보살펴주라는 의미로 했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위협으로 느낄 수도 있었겠죠. 그래서 무지에 대한 특혜를 다 박탈합니다. 무지를 박탈해요. 근데 무지는 어떻게 됐어요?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당연히 기분이 안 좋겠죠. 반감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랬을 때 이 소백이 무지의 억울함을 이용해서 형의 자리를 한번 빼앗으려 볼까라고 또 한번 속내를 밝히죠. 그런데 포숙아가 반대해서 그냥 세월을 기다리고 있죠. 하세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둘째 형이죠. 둘째 형 규가 원래는 제아보다 능력이 뛰어났다고 해요. 그리고 스승이 은퇴를 하자 이 포숙아가 누구를 추천하냐면 관중을 추천을 해줘요. 스승으로. 그리고 이렇게 이제 관중과 포숙아가 관중을 추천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규도 능력이 뛰어나고 관중도 나중에 나오겠지만 포숙아보다 일반적으로 더 능력이 탁월하다고 나옵니다. 더 나중에 이제 포숙아가 자기보다 더 대단한 게 이제 친구지간이긴 한데 자기 보통 우리가 질투를 해서 자기보다 잘난 친구는 누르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관중을 목숨을 살려주기까지 해요. 그 이야기 밑에서 나오니까. 그러면서 자기가 그 밑에 들어가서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두 사이는 우정이 깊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관포지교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 관중과 포, 지, 교가 나오죠. 관포지교란 말이 나오죠. 형제지간에, 아니, 그러니까 친구지간의 그 우정을 이야기할 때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 포숙아가 규의 스승으로 관중을 추천해주게 됩니다. 자, 그러던 차에 이제 이야기가 계속되는데, 시집갔던 누이 문강이 여전히 형 제화와 근친상간을 하게 됐고요. 이를 나중에 남편인 노나라 임금한테 시갔다 그랬잖아요. 노나라한테 시갔다 그랬잖아요. 알게 돼버립니다. 그래서 노나라 임금이 문강을 죽이겠다고 하니까 문강이 어떻게 해요? 이 제나라로 와가지고 저기 오빠죠. 어떻게 보면 이 제한테 하수연하죠. 이제 임금이 됐으니까요. 양공이 임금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양공이 어떻게 했냐면 자기 아들 평생 이름이 팽생이에요. 팽생. 이 아들 팽생을 시켜서 문강의 남편을 죽이라고 하는데 이제 어떻게 죽였냐면 이제 구체적으로 묘사나는데 술을 먹여놓고 그냥 술 취한 척 하면서 그렇게 실수로 죽인 척하고 해서 늑골을 뭐 갈비뼈를 어떻게 해서 죽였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막 검으로 무자비하게 죽인 건 아니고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죽음을 가장해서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죽였는데 아무도 모를 줄 알았는데 결국은 어찌어찌 해서 또 소문이 났겠죠. 그래서 노나라에서는 이 팽생의 처벌을 원해서 겠죠. 그래서 아들 팽생을 죽입니다. 근데 그러던 차에 규와 둘째 규와 셋째 소백이 불안하죠. 그래서 도망을 갑니다. 지금 망명을 하는 거죠. 자, 그러던 차에 규는 어디로 가냐면 노로 망명을 해요. 노나라로. 소백은 포숙아와 함께 거로 망명해요. 거로, 노로 망명을 해요. 근데 보면은 이 노는 좀 멀리 떨어져 있고요. 이 거는 좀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 나중에 나오는데. 자, 그래서 근데 양공이 계속 정치가 어떻게 됐어요? 갈수록 엉망이 되고, 그리고 함부로 폭정을 하고 하니까 신하들도 두려워하고 원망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때 이제 원망이 심해지니까 사촌 무지가 있었다 그러죠. 사촌 무지가 노나라 국경 수비대에 있던 연칭, 관지보 이런 사람들과 반란을 꾀해요. 그래서 연칭하고 관지보는 원래 이 양공이 일정한 기간이 되면 다시 중앙으로 불러주겠다 뭐 이런 식의 약속을 했나 보죠. 변방에만 있으면 싫어하니까. 그런데 국경 수비대에서 보내놓고 그 약속을 안 지켰나 봐요. 그러니까 불만이 쌓였겠죠. 그 틈을 타서 이 사촌 무지가 국경 수비대에 있던 연칭과 관지보와 짜고 반란을 꾀합니다. 그래서 성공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양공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무지가 왕노릇을 하겠죠. 무지가 군주가 되었는데 능력이 없겠죠. 능력이 없고 수개월 만에 거의 피살됩니다. 그래서 이제 피살됐으니까 어떻게 돼요? 양공이 죽고 그 다음에 무지가 지배하고 있었는데 이 제나라에서 밖에 나가있던 망명 가있던 뭐가 있죠? 규와 소백이 있죠. 들어와야 될 거 아니에요. 들어와서 왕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규는 누가 있었죠? 관중이 있고, 소백은 누가 있었죠? 포숙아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되는데 이 규는 어머니가 외갓집이 노나라였나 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군대도 짱짱하고 좋죠. 근데 소백은 외가가 위나라가 됐었대요. 위나라 밑에 나오죠. 그런데 위나라는 약국이었어요. 약국이다 보니까 힘이 있어 없어요? 군대적인 힘이 없겠죠. 그래서 소백이 여러모로 불리한 거죠. 그래서 이제 서로 들어오는데 이 규와 소백이 싸우겠죠. 뭐를 놔두고? 왕권을 두고. 그런데 다행스러운 거는 노나라가 군대도 많고 힘이 컸어요. 근데 소백은 위나라의 도움을 받는데 약국이라서 군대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여기는 근거리예요. 가까워서 빨리 들어오면 된다 이거죠. 빨리 들어와서 왕을 갖겠다 라고 하는데 여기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빨리 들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이 관중이 머리를 씁니다. 어떻게 머리를 쓰냐?
기동대를 보내요. 기동대. 왜냐하면 여기도 군대가, 소백의 군대도 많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관중이 기동대를 보내서 장소가 안 나왔는데, 어쨌든 이 관중은 매복을 시켜요. 매복을 시켜서 기동대를 보내서 소백을 죽이려고 해요. 근데 소백의 군대는 많지 않으니까 그래가지고 관중을 시켜서 관중이 소백을 말 타고는 소백을 향해서 화살을 샥 날립니다. 근데 어디에 맞았냐면 허리띠, 우리 말하면 허리띠에 차고 있는 허리 있죠. 거기에 쇠를 맞아요. 그러니까 실은 배를 관통한 게 아니죠. 화살이 맞은 것처럼. 그래가지고 말에서 떨어져서 죽은 채예요. 그러니까 관중이 빨리 그 귀한테 이제 전가를 보내죠. 이 소백을 처리했으니까 오시라, 천천히 오시라. 그래서 느긋하게 천천히 옵니다. 그런데 실은 죽지 않았죠. 그래서 죽은 시체로 가장해가지고 이 제나라에 들어온 걸로 합니다. 소백이. 그래가지고 이제 왕이 돼가지고, 소백이 왕이 돼가지고 이제 있는 차에 느긋하게 입고 가던 규는 이 뭐죠? 제나라 군사에 의해서 포위되고 결국은 죽게 됩니다. 그런데 관중은 잡혀서 포로가 되죠. 그러면 이 뭐죠? 소백 입장에서는 지금 환공이죠. 환공. 소백 입장에서는 관중을 때려 죽이고 싶죠. 자기를 향해서 활을 겨누어서 자기 복부를 맞히게 하고 그랬으니까 죽이고 싶죠. 그래서 죽이려고 하는데 이때 이 소백의 책사가 누구죠? 포숙아죠. 포숙아가 딱 그럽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 제나라의 임금 노릇만 하려면 죽여도 좋지만 이 중국 전체를 통일하고 싶으면 이 관중을 죽여서는 아니 됩니다. 이 관중이 굉장히 뭐죠? 책사하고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중용해서 써야만 당신이 중국을 통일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 포숙아가 소백에게 건의를 하죠. 그러니까 포숙아가 공고를 받고 권유를 받고 이 소백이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중국을 통일하고 여러 나라를 지배하려면 이 관중이 있어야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결국은 살려주고, 그 뒤에 관중은 부국 강병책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파워가 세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때 관중이 또 제안을 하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주변 나라도 막 정벌을 하고 그러면서 이 소백에게 이제 여러 여자가 있고 그러니까 정실이 3명 있었다고 그래요. 3명. 첩이 있었고요. 첩이 여러 명 있었고, 근데 첩에서 나온 아들들이 한 10명 된대요. 근데 이 정실 3명에서 나온 아들은 없대요.
근데 그 중에서 한 명 나온 아들을 누구냐면 이 태자 소를 만들어서 송의 양공에게 보내요. 송나라 양공. 근데 송나라는 약국이에요, 약국. 왜냐면 이 태자 소를 이 제나라에 두면 어떻게 되냐면 자꾸 사람들이 거기에 줄 서고 권력을 향해서 줄을 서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내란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이 송을 멀리 보내버립니다. 가서 공부해오라고 그랬겠죠. 그래서 왕권을 강화시키면서 이 피비린 나는 싸움을, 암투를 멈추기 위해서 송나라 양공에게 부탁을 해요. 소를 잘 좀 맡아달라고, 관중이. 그러면서 절대 중용하면 안 되는 세 사람을 이 소백에게 이야기, 환공에게 이야기해요. 그런데 왜 그러냐면 관중은 환공이 죽기 전 2년 전에 죽습니다. 2년 전에. 2년 전에 죽기 때문에 관중이 죽으면서 그랬겠죠. 환공한테 절대 세 사람을 등용하면 아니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세 사람이 누구냐면 여가라는 사람, 개방이라는 사람, 수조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름도 독특하죠. 자, 여가는 뭐냐면 출세를 위해서는 자식이라도 죽여서 죽을 끓여 바치겠다는 요사스러운 인물이래요. 개방이라고 하는 사람은 위나라의 공자인데 망명해 왔대요. 그리고 수조는 뭐냐면 출세를 위해서 자진해서 거세하고, 환자가 누구죠? 넷이 아닌가요? 이런 사람이 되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런 세 사람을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환공이 나이가 늙어서 관조가 죽으니까 서글프겠죠. 그러다 보니까 나이도 자기도 늙고 하니까 이 사람들을 측근에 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인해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여가, 개방, 수조라는 사람에 의해서 뭐냐면 송나라에서 가고 있던 양공에게 맡겨놨던 누구죠? 태자 소를 멀리하고 새로운 태자를 옹립하는데 이 사람들의 역할을 하죠. 그러면서 뭐가 생기죠? 내분이 생깁니다. 자, 태자를 바꾸지 말라는 환공의 규규, 회맹에서 맹약한 첫째 조항을 이 환공이 어기게 돼요. 그래서 정실 3명에게는 자식이 없고 첩의 자식은 10여 명이라서 후계자는 누구나 이제 왕을 노릴 수 있겠는 게, 원래 정실하고 후실이 있으면 정실 아들이 되겠죠. 그런데 정실에게 아들이 없고 전부 다 후궁의 아들이기 때문에 누구나 왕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분쟁을 예견해서 관중은 소를 태자로 삼았고 송나라에다 보내가지고 이 분쟁에서 벗어나게 하려고 했는데, 그럴 때 누가 있었냐면 장위의 자식이 무계예요. 이름도 참 독특해요. 무계, 무지 이런 사람. 무계를 세자로 만들고자 측근 세 사람과 짜고 태자로 세웁니다. 그래서 환공이 죽자 여가는 환관 수조와 합세해서 반대파 대신들을 죽이고 무계를 환공의 후계자로 옹립을 해요.
송의 양공은 자기가 누구 데리고 있어요? 제나라의 태자 소를 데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후의 군사를 규합해서 태자 소를 제나라로 돌려보내겠다는 구실로 제나라를 공격해요. 그런데 이를 막아낼 힘이 없었던 제나라는 무계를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소가 자동으로 즉위할 것으로 예측하고 소의 양공은 연합군을 이끌고 귀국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 돼요. 자, 무계가 죽었으니까 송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가 데리고 있던 소가 당연히 임금이 되겠지라고 했는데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후계 자리를 탐하던 다른 4명의 공자가 분쟁을 일으키니 소는 다시 어떻게 된다? 송으로 망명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송 입장에서는 다시 소를 데리고 와서 임금을 시켜줄게 라고 해서 송은 다시 공격을 해요. 그래서 이 네 공자의 군대를 격파하고 소가 왕에 오르게 되니까 이 사람이 바로 제나라의 효공이라고 한답니다. 효공. 자, 송의 양공이 천하의 패자가 되는 욕심을 모기가 부당함을 간했다. 자, 뭐냐면 송은 원래 뭐죠? 송의 양공은 약지라고 써요. 약체. 약체이기 때문에, 약체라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자, 송은 이 제나라를 이길 수 있다 없다? 자, 이거는 약국이기 때문에 여기는 강국이고요. 자, 소가 이게 효공이 됐잖아요. 그런데 욕심을 내요. 내가 이 제나라를 제패하면 어떨까라고 양공이 욕심을 냅니다. 양공이. 그럴 때 누가 있었냐면 이 양공의 형제인데 누가 있었냐면 목이라는 게 있어. 목이. 목이가 더 인물이 좋은 것 같아요. 목이 이제 재상을 삼았는데 이 목이 하지 말라고 그래요. 그런데 양공이 욕심을 안 버리고 결국은 이 제나라를 치기 위해서 거병을 하죠. 그래서 이렇게 말을 안 듣고 이렇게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초나라는 송의 양공을 포로로 잡고 또 송을 공격을 합니다. 그의 박에서 이 지역 이름이다. 지역 박에서 제후회담이 열려서 송의 양공은 가까스로 석방이 됩니다. 그런데 그 치욕에 대한 복수심을 갖고 있어서 다시 전쟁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초나라와 홍수 사이에 두고 대치해서 전쟁을 했으나 패하게 됩니다. 자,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홍수.
전쟁이 있는데 여기는 뭐냐면 초나라가 있어요. 여기는 누가 있냐면 송나라가 있죠. 송나라. 자, 양공이 있어요. 이렇게 침투를, 초나라에서 이렇게 침투를 오는데 송나라 양왕이 그래요. 뭐라고 하냐면, 자, 송나라보다 약국이에요, 약국. 여기는 뭐죠? 강국이에요. 그러면은 이 건너올 때 이게 뭐죠? 우리가 그 사수대첩 마찬가지죠. 이 물을 건널 때 제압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모기가 그럽니다. 자, 우리가 얘들이 군대가 강하니까 이 강을 건널 때 공격하자라고 하는데 송양이 아니다. 그건 도의에 어긋난다. 어떻게 강을 건너고 있는 사람을 공격을 하냐. 자기가 약국인데도 불구하고 무조건 이기려고 하면 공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물을 건너는 것을 묵인합니다. 또 막 건너자마자 또 치자고 하니 모기가 치자고 하니까 아니다. 얘들이 싸울 준비할 때까지 기다려주자 라고 해서 전열을 가다음을 때까지 또 기다려줍니다. 결국은 이 초나라 군대도 강한데 이 전열을 다 가다음을 때까지 기다려줘요. 남들이 보면 어떻게 돼요? 굉장히 덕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는 망하는 거죠. 망하는 거죠. 자기보다 강자가 약자에 처했을 때 죽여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자기가 기다려줍니다. 전부. 그래서 결국은 이 송나라가 이제 어떻게 돼요? 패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모기의 충고대로 듣지 않아서 결국에는 홍수의 전쟁에서도 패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송양의 인이다. 이 송나라의 양공의 지인. 어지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죠? 원래? 착하다는 거죠. 좋다라는 거죠. 근데 송양지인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을 할 만한 사람이 아닌데 어지다고 하는 거니까 바보스럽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 관포지교라고 하는 속담과 고사성어와 송양지인이라고 하는 두 개의 고사성어가 있는데요. 이거를 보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포지교는 관중과 포숙의 사귐이에요. 자, 우정을 이야기하는 거죠. 관포지교는. 자, 보면은 우정을 버리지 않았다. 아까 이야기했죠. 자, 포숙아는 누구죠? 포숙아는 소백의 책사예요. 소백. 관중 누구죠? 규. 둘이 나중에 싸우잖아요. 그렇죠? 왕위를 서로 차지하겠다고. 그런데 관중이 포로 잡혔음에도 불구하고 포숙이 소백한테, 즉 환공이죠. 당신이 이 중국 천하를 꿈꾼다면 이 관중을 중용하십시오. 그래서 관중을 살려줍니다. 관중이 자기 배를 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려주고 나중에 부국강병제를 잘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좋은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자, 관중이 나중에 이렇게 수리합니다. 가난했을 때 장사를 했는데 더 많이 가져도 뭐라고 했어요? 욕심장이라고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내가 가난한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그를 위해 명성을 올리게 하려고 계획한 일이 오히려 그를 곤란하게 만들었어도 나를 어리석은 자로 취급하지 않았다. 사람은 때때로 그 시운에 따라서 이롭고 이롭지 못한 경우가 있는 줄을 알기 때문에 그렇다. 나는 몇 번이고 벼슬길에 나갔다 그때마다 쫓겨나고 말았다. 그런데 나를 무능력자로 취급하지 않았다. 내가 시운이 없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 도망쳐 갔다가도 싸움터에 갔다가도 도망쳐 왔다. 그런데 나를 비겁자라고 흉보지 않았다. 왜? 나는 내가 돌봐야 될 어머니가 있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 다음에 아까 규 있었죠. 공자 규가 후계자 다툼에서 뺐을 때 동료인 소울은 싸움에서 지고 나는 잡혀 욕된 몸이 되었는데 그는 나에게 파렴치한이라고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작은 일에 부끄러워하지 않고 큰 일, 공명을 천하에 알리지 못한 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나를 낳아준 이는 부모님이지만 나를 알아주는 일은 포숙아다. 그리고 포숙아는 관중을 첨가한 뒤 그 자신은 관중보다 아랫자리에 들어가서 경의를 표했다. 이런 친구가 있을 수 있을까요? 보통은 질투심에 먼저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그런 점이 있었다라는 점을 그런 관포지교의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송양지인 한번 보겠습니다. 송양지인. 자, 이거는 송나라 양공의 어지럼이죠. 송나라 양공의 자인데 아까 이야기했죠. 바보짓거리 한 거죠. 이거는 바보짓거리. 그렇죠? 아니, 채아들 때 자기가 지금 송이 뭐야? 강한 나라라고 했어요? 송이 약한 나라예요. 약한 나라. 자기가 약한데 자기보다 강한 군대를 정비 다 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물 건널 때 기다려주고 그러고 나서 멸망하는 것을 어지러움이냐라고 했을 때 보는 시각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요즘 같은 시국에 뭐 그래도 의롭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요즘 시각으로 보면 더 바보스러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송나라 환공 30년 환공이 병들어 눕게 되면서 태자인 자보는 자기가 물러나고 이복형이 목이에게 자리를 양보하겠다고 했지만 환공이 그냥 네가 해라, 태자 네가 하고 하라고 했고 태자가 목이 즉 자기 이복형이죠. 배다른 형제를 뭐다 재상으로 삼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아까 얘기했죠. 모기가 뭐라고 했냐면 소국은 소국으로 갈 길이 있다. 맹주가 되려고 하면 반드시 화를 자처하게 된다. 그런데 모기가 이렇게 말렸는데 양공은 듣질 않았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 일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석국인 정도 공격했는데 이럴 때 말려주고, 초군과 아까 얘기 나왔던 송군은 초군과 홍수 근처에서 싸움을 벌이죠. 그런데 적이 강을 건너기 전에 공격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도 말 안 듣습니다. 진영이 완료되기 전에도 공격하십시오라고 안 듣습니다. 양궁이 결국은 적의 임전태세가 다 완료된다면 송군이 공격을 가하면 어떻게 됐어요? 끝나겠죠. 그래서 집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적이 곤란한 틈을 노려 공격하는 것은 군자가 취할 길이 아니다. 상대방이 진영이 정비되지 않았는데 어찌 진격명령을 내릴 수 있겠는가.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리석은 건지 정말 좋은 건지. 그래서 어쨌든 상처를 입었어요. 그러고 나서 죽었대요. 그래서 양공은 후세 사람들이 비웃음거리가 되었고, 송양지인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무익한 정, 아무 쓰잘데없는 짓거리를 한 거죠. 그것을 우리가 무익한 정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참고 삼아서 말씀드리면 고사성어로 풀어보는 이야기 중국사라고 하는 이 책에서 제가 책을 갖고 있는데 혹시 우연히 보다 보니까 이게 이야기에 있어서 이 책을 보신 분은 이것만 갖고 보면 재미가 없는데 역사를 쭉 보면서 관련된 스토리를 보면은 재밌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사 위주보다는 이야기와 그 다음에 야사 위주로 중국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춘추오패의 첫 번째 제나라 환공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그에 관련된 고사성어까지 이야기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